안녕하세요 여러분, 쨍아리네 김쨍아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다리 찢기인데요. 다리찢기 3단계로 완성 연습하기 편이에요. 얼른 보시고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해요. 그럼 고고싱 해볼게요. 첫 번째 카테고리 골반 유연성부터 할게요. 1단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2단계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반대쪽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내려오세요. 네, 이제 골반 유연성 3단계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반대쪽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주제, 앞뒤 찢기 1단계부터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2단계 가보도록 할게요. 2단계는 앞다리 뻗기예요. 눌러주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반대쪽 갈게요. 앞다리 무릎 쭉 눌러주시고 허리 펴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아서 다리 털어주시고 앞뒤 찢기 3단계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요. 반대쪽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모아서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네, 이번엔 세 번째 주제 다리 옆으로 찢기입니다. 옆으로 찢기 1단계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2단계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았다가 한번 털어주고 옆으로 찍기 3단계 바로 가보도록 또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다리 모으고 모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오늘 저랑 같이 다리찢기 3단계 완성 연습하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네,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다리찢기 스트레칭 3단계 연습해보셨는데요. 해보신 분들은 각자 어떤 단계가 제일 잘 맞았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트 남겨드릴게요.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운동이나 스트레칭 영상들 들고 올게요. 그럼 모두 쨍쨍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